지난주 세계 사 대 미항 여수에서 펼쳐진 프로필 촬영, 그리고 여섯 명이 탈락한 사진 촬영 미션. 구월 이십칠일까지 채 한 달이 남지 않는 본선 무대를 앞두고 더욱 치열해진 서바이벌 오디션 아임 슈퍼모델 스물네 명 슈퍼모델들의 다섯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박둘선 팀의 초대 손님 스타일리스트 신우식 선생님입니다. 최여진 팀의 초대 손님 슈퍼모델 선배 이선진, 김경원 씨입니다. 멘토와 함께한 뜻깊은 시간, 그리고 서바이벌 오디션 아임 슈퍼모델 이천십삼 슈퍼모델들을 기다리는 또 하나의 미션, 바로 부산 해운대에서 펼쳐질 summer beachwear 패션쇼입니다. 이번 주 미션이 끝나면 네 명의 탈락자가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누가 떨어지고 또 누가 살아남게 될까요? 시원한 바다, 여름을 즐기는 사람들, 드디어 부산 해운대에 이천십삼 슈퍼모델들이 떴습니다. 와, 부산 해운대가 들썩들썩. 대한민국 몸짱들이 모두 모인 부산 비키니 페스티벌, 당연히 슈퍼모델들도 참여해야겠죠? 본격적으로 패션쇼 미션을 준비 중인 슈퍼모델들. 그런데 이건 비 아닌가요? 비는 그칠 줄 모르고 걱정 속에서 리허설을 시작해보는데요. 오늘 패션쇼 미션 무사히 치러낼 수 있을까요? 다행히 비는 그치고 관객석도 꽉 차고 드디어 서바이벌 오디션 아임 슈퍼모델 부산 해운대에서 beachwear 패션쇼 시작합니다. 이천십삼 슈퍼모델들의 무대 즐길 준비 되셨나요? 이제 두 번째 쇼가 시작됩니다. 쇼는 성공적으로 마쳤고 이제 곧 오늘 무대를 냉정히 평가받을 시간이 다가옵니다. 오늘 심사 결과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오늘 첫 번째 탈락자는 누구일까요? 두 번째 탈락자는 누구일까요? 최여진 멘토의 발걸음이 멈춘 것. 탈락자는 누가 될까요? 서바이벌 오디션 아임 슈퍼모델 이천십삼 슈퍼모델들의 도전은 계속됩니다.